조폭일이 무료해지던 요즘 재밌는 생각이 났다.
신입사원들이 들어왔어. 박수!
안녕하세요. 신입사원 백시연입니다. 내 남자친구 회사에 취직했다. 애기랑은 놀고 싶은데 애기는 회사 일 때문에 바쁘고. 그럼 내가 회사에 들어가면 되지. 회사에 들어가는 거 쉽던데. 겁 한 번 주면 되고.
우리 신입사원도 한 명씩 맡아서 잘 알려주자고.
이런 설레임, 긴장감 오랜만이었다.
그럼 한당호 씨는 자, 소연 씨가 맡아서 알려주고, 우리 인혜 씨는 수연 씨가 맡아서 알려주고, 그리고 미리 씨는 그래 주호 씨가 맡고,
나이스. 네.
까비.
백시연 씨는 진성 씨가 맡읍시다.
아, 우리 애기랑 됐어야 되는데. 근데 생각해보면 범고래도 사냥을 할 때 먹잇감을 데리고 놀다가 먹잖아? 내가 범고래 같은 여자거든. 기대돼, 아주.
선배들은 후배들 잘 가르쳐주고 또 후배들은 선배한테 열심히 배울 수 있도록. 알겠지? 네. 화이팅!
네. 아니 뭐 궁금한 거 있거나 그러시면 저한테 편하게 물어보시면 돼요.
네, 제가 첫 입사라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좀.
일단 제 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예, 저장해 놓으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010.
<laughs> 아, 질투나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애기가 호구로 보이나? 어? 주밀이 걔 묻을까?
아, 회사 생활 처음인데 다들 긴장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요. 너무 긴장돼요.
제가 꿀팁 하나 드릴까요? 신입사원 땐 알아도 다 모르는 척해요. 그럼 상담 사수가 다 알아서 해줄 거예요.
아, 그러면 선배님들이 너무 힘드시지 않을까요?
선배님들한텐 죄송하지만 어쩔 수 없죠. 그래야 롱런하니깐요.
벌레가 있어가지고요. 아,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아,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손 괜찮아요?
이쪽 손.
아, 오케이.
죄송합니다. 진짜 주밀이 지켜보고 있다. 이 벌레처럼 되기 싫으면 본인 일은 본인이 알아서 잘하자.
아니 잠깐만. 이번에 우리 회사 수익 쉐어 상품 레퍼런스 이거 누가 정리한 거야?
제가 했습니다.
진성 씨가 해준 게 아니고?
시현 씨가 한 거 맞습니다.
박수! 야, 우리 회사에 아주 인재가 들어왔어.
야야, 회사 수익 쉐어 상품 레퍼런스 이거 이쁘게 정리해라. 신입사원답지 않게 노련하지만 그렇다고 풋풋함을 잃지 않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죄송한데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야야, 빨리 시작해!
난 먼저 퇴근할 테니까 다들 눈치 보지 말고 퇴근해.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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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네. 내가 빨리 퇴근해주길 바라고 있겠지? 나 범고래야.
자기야 도대체 여긴 왜 온 거야?
우리 애기 하루 종일 보고 싶어서? 앞으로 재밌겠다. 그지?